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카이버네트워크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카이버 네트워크가 오늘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왔기 때문에 어쩌면 아직까지는 이 차트에는 여러분들 잔재라는 것도 있어요. 이 잔재 같은 경우에는 하락 쪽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위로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바닥에서 거의 50% 이상 충분히 올라갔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 마지막 불꽃을 태웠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직까지 21선에 안 닿았기 때문에 21선 닿는 순간이 조만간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즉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뭐 이러면은 제가 이제 어떤 분들은 야 나도 유튜브 하겠다 그런 말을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은 어떻게 몰빵을 하려고 해요. 몰빵을. 근데 몰빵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시장이 아직까지 반대로 돌아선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단타만 하셔야 되고요. 단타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리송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현재 상황, 현 시점으로 본다면 아직까지는 방향이 정해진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행동하는 것보다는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어느 정도 방향을 확인하고 나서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건 제가 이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이고요. 실제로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분들은 웨이브도 물어보시고 제가 Basic Attention Token 이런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지금 사실 진단을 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진단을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주변 친구들 어차피 다 물렸는데 그렇다고 다른데 또 물어보자니 잘 모를 것 같고, 혹은 쪽팔리고 부끄럽고 경상도 말로 남사스럽고, 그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아쉽다, 어디 물어볼 데 없다 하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아래 보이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딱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카톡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요 카톡방에 일단 초대를 해 드릴 겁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물어보시고, 실제로 제가 여기에서도 단타코인 추천을 드립니다. 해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혹시나 카톡 울리는 거 싫고 나는 그냥 급등 나올 코인만 하나 찍어줘라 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럴 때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번 달에 50% 이상 급등 나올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카이버 네트워크에 주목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요거 때문이에요. 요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기만 하면 위로 쏠 수 있기 때문에 이 쏠 때 사실 위로 굉장히 많이 갈 수 있다. 즉 큰 수익을 빠른 시간 내에 볼 수 있다라는 생각. 그 다음 또 하나, 갑작스럽게 밀렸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를 언제 해야 될까, 요런 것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단 말이죠. 야, 근데 물타기는 뭐 하셔도 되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야, 이거 2,000원 밑에서 샀으면 물타기 된 거 아니냐? 맞지만 근데 이게 요렇게 떨어지면 어떡하시고, 그죠? 요런 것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지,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하셨다가는 물론 본인 돈 본인이 쓴다는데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효율적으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 생각하셔서 카이버네트워크 물타기 하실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타이밍 같은 거 잡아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카톡방 일단 먼저 초대하고 여기에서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